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성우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 보도록 할 건데요. 지속적인 상승세로 인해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에서 우리가 확인해 봐야 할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테슬라의 목표라고도 볼수 있는 마스터플랜인데요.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미래와 가치 자체를 설명해주는 중요한 총사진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마스터 플랜에 대해 깊이 살펴보고 테슬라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혁신적인 전기차 기업으로만 생각하고 있을 때 일론 머스크는 이미 자동차를 넘어 인공지능과 로보틱스 에너지 와 우주로 이어지는 거대한 생태계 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과거 테슬라가 발표한 마스터 플랜 들을 살펴보면 단순히 전기차의 생산과 보급 에너지 생산 및 저장 이라는 명확한 목표만을 제시했 다면 이번 마스터 플랜4는 기존 플랜과는 조금은 다른 양상을 보여 주는데 테슬라라는 기업의 무게 중심 자체를 이 인공지능과 로 로보틱스로 옮기는 흐름을 보여주 었습니다. 이는 더이상 더 많은 전기차를 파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이 ai 기술 을 통해 인류의 생산성을 극대화 하고 지속가능한 풍요를 달성하겠다 라는 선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전기차 시장의 지속적인 부진 중국의 저가 전기차 공세가 거세 지고 있는 상황에서 하드웨어인 전기차 경쟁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소프트웨어와 ai 기술에서 다른 기업과는 다른 차별 점을 두겠다라는 의도입니다. 테슬라의 차량은 이제 AI 기술을 구현하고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바퀴 달린 로봇이 되었다고볼수 있죠. 테슬라의 FSD만 봐도 그렇습니다. 단순히 운전 보조를 넘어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이 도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학습하며 이 학습 AI를 고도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더 많은 증권사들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에 주목하며 목표 주가를 상향시키고 테슬라의 기술은 결국 에어백처럼 모든 자동차에 들어가게될 것이라는 발언을 하기도 했죠. 이렇게 더 많은 테슬라의 차량이 도로를 달릴수록 이 FSD 시스템은 더욱더 똑똑해지고 발전 되며 이는 로봇 택시와 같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게 됩니다. 이는 경쟁사들이 수십년간 막대한 자본을 투자해도 따라잡기 어려워 테슬라만의 히든카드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 마스터플랜은 구체적인 전기차 생산 목표 대신 ai 생태계 구축을 위한 핵심 과제들을 제시 합니다. ai 기반 제품과 서비스를 확장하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완벽한 통합을 설계하며 이 옵티머스 로봇 의 삼육말을 서명했죠. 차량을 넘어 에너지와 로봇, 소프트웨어 등 모든 분야의 AI를 통합할 것이며 테슬라가 직접 설계한 반도체와 AI 소프트웨어를 통해 최적의 성능을 구현할 것이라는 겁니다. 또한 옵티머스를 통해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고 생산성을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결국 인간이 노동에서 벗어나 지속 가능한 풍요를 누릴 수 있게 말이죠. 최근 텍사스 오스틴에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한 로보택시는 타계적인 혁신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줍니다. 경쟁사 대비 최대 5대 저렴한 요금은 기존 택시와 차량 공유 서비스 시장을 뿌리부터 뛰어듯 전제력을 가지고 있죠 고가의 라이더 센서 없이 오직 카메라와 AI만으로 자율주행을 구현해 원가를 획기적으로 낮추었으며 장기적으로는 운전대와 페달조차도 없는 로봇 택시 전용 차량인 사이버캡을 통해 비용 절감을 극대화할 것이죠 일론 머스트는 테슬라의 가치의 80%가 휴머노이드로 보신 옵티머스에서 나올 것이라고 공황한 만큼 옵티머스는 테슬라의 미래 핵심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정 작업만 반복하는 공장 로봇과 달리, 옵티머스는 AI 기반 모델을 통해 스스로 환경을 인식하고 판단하며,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새로운 기술을 학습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이 노동력의 탄생이죠. 머스크는 이 옵티머스가 인간의 고대국 위험한 노동을 대신함으로써 인류 전체가 기본소득을 통해 풍족한 삶을 누리는 시대를 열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연간 30조 달러 규모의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는 그의 전망은 옵티머스가 가져올 경제적, 사회적 파급력이 얼마나 거대한지를 짐작하게 하죠. 테슬라가 판 나하는 것은 자동차라는 제품을 넘어 AI와 로봇이 이 끄는 새로운 산업 혁명, 도시 교통의 패러다임 전환, 그리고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 개척이라는 거대한 비전입니다. 로고 택시가 도시의 풍동을 바꾸고, 옵티머스가 우리 공장의 모습을 바꾸는 미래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 다가왔죠. 물론 이 거대한 계획이 성공하기까지는 수많은 기술적, 규제적 허들을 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테슬라와 머스크는 인류가 나아가야 할 미래 방향성을 제시하고 가장 앞에서 그 길을 개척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최근 시장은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 금리 전쟁 기술 패권 전쟁 등등 시시각각 바뀌는 시장의 상황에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주들의 자금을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모든 자금을 올인해버리게 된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의 투자에 안정성을 가지고 가되 아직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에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누구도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3위 단1% 수준의 트레이더들이 주식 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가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세계 금융 시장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모든 나라와 기업들이 살아남기 위해 총력을 다해 싸우고 있죠. 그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내일 하루하루 어떤 종목이 오를지 고민하고 운해하고 내가 투자한 종목들에 대해 전문가처럼 분석도 해보셨을 텐데 생각했던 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았을 수도 있고 수익은커녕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게 중요하냐? 라고 물으실 텐데 앞으로 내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큰 돈을 걸 수가 있느냐이며 그 종목을 어떻게 선별해야 하냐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세계 2차 대전에 대해 알고 계실 겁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전쟁이라고 할수 있는 세계 2차 대전. 전 세계에서 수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전했고 수많은 나라가 경제와 국력을 소모했죠. 이 와중에도 전쟁을 통해 엄청난 를 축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보잉과 로키트 마틴, 노스럭그루먼 같은 항공기 제조사들과 전쟁에 필요한 총각칼 이런 군수물품들을 제공하는 사업가들이 큰 돈을 벌어갔다. 이 예시로 알수 있는 점은 전쟁에 직접적으로 참여해 패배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는 나라들보다 전쟁에 간접적으로 참여해 리스크 없이 물건만 대량으로 판매하면 끝나는 사업가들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벌어갔다라는 점입니다. 정리하자면 테슬라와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 테슬라와 엔비디아라는 기업들이 사업을 할수 있게끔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고 있는 이 서포터 기업들의 투자를 하게 된다며더큰 수익과 안정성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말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 시장은 새로운 전쟁터입니다. AI 패권 전쟁이죠. 미국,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두 AI라는 새로운 무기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알고 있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까지 모두가 AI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답답투어 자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러니 테슬라와 엔비디아에 투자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의 시선은 늘 이런 대형주에만 쏠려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전쟁터에서 큰 돈을 벌게 된 사람들은 장군이나 병사가 아니라 무기를 판 기업들이 승자였다고요. 엔비디아는 지난 1년 동안 54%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의 AI 서버 상태대를 실제로 연결해주는 아스테라랩스는 같은 기간 300, 400%가 넘게 상승했는데 이는 엔비디아 상승률의 6배입니다 아스트라레스는 데이터 센터 안에서 서버와 엔비디아의 GPU를 연결하는 고속 인터커넥트 칩을 납품하는 기업인데 엔비디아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또한 칩을 파는 회사인 엔비디아와 달리 그 칩을 활용해 서비스를 팔아서 매출을 뽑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코어위브라는 회사는 엔비디아 GPU를 대량으로 사들여 AI 전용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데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가 54% 정도 상승해 주었을 때 IPO 이후 불과 한달 만에 200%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대장주들이 오를 때 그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해 준 기업들은 다름 아닌 테슬라나 엔비디아의 파트너 기업들이라는 점인데요. 또한 현재 시장에서는 아스테라랩스나 코어위버와 같은 기업들처럼 핵심 파트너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아직 빛을 보지 못한 대장주들에게 가려진 저평가된 기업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수많은 기업들 기업들 중에서도 더욱 돋보이는 기업이며 AI 반도체 기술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기술들을 가지고 조금씩 몸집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여러분들 현재 AI 산업은 무섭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4년부터 2020년까지 120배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지금부터 10년 뒤 2035년에는 약 1700%가 넘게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AI가 단순 트랙 드가 아닌 세대를 관통하는 기술혁신이자 장기 성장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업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인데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기업은 2025년 우리가 경제적 자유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최고의 부자가 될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아본 결과 월가의 금융기관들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은 이미 매집을 하고 있으며 지금 가격 대비 100배, 1,000배 아니 그 이상의 가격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MB 디아나 테슬라뿐만 아니라 여러 반도체 기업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오며 ai 산업의 기둥이라고 불리우는 대장기업들 마저도 이 회사의 행보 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오늘의 기업은 ai가 돌아가도록 뒤에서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ai를 학습시키는 데는 수천 개의 gpu가 필요하고 그 gpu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전력과 냉각장치가 필수 인데 이 기업은 바로 이 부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ai라는 전쟁터에서 기지를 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AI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문제는 전력과 열입니다. GPU가 몰려있는 서버는 엄청난 열을 발생시키고 이걸 제대로 시키지 못한다면 작동이 멈춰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기업은 잡체 개발한 액체 냉각 솔루션과 스마트 전력 관리 시스템으로 기존 센터보다 30% 이상 전력 효율을 높이고, 냉각 비용을 절반으로 줄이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 기술력 덕분에 글로벌 비테크 회사들이 이 기업의 시설을 우선적으로 선택. 가게 되었죠. AI 산업이 커지게 될수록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도 비례해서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AI가 성장할수록 이 기업과 같은 인프라 기업은 반드시 따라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의 기업은 단순히 데이터 센터만 짓는 기업이 아닙니다. 자체 개발한 AI 최적화 전력 관리 시스템을 통해 전세계 전력 회사와 협력하고 있고, 향후 5년 내 글로벌 주요 거점 도시에 20개 이상의 신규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를 하였으며, 올해 안에 전체 서버 용량을 2배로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ai 시장이 매년 30%씩 성장할 것으로 보는데 이 기업은 ai 상태계에서 없어서 는 안될 인프라를 담당하기 때문에 월가와 기득권증 세력들은 엔비디아 와 함께 가야할 회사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하는데요 결국 이 기업이 ai 시대에 필수 인프라를 독점하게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커지며 10년 20년 뒤에는 엄청난 성장을 기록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의 흐름과 타이밍만 잘 맞춰 진다면 1만 배, 2만 배그 이상도 폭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단돈 1만 원만 넣어두시더라도 1천만 원, 10만 원을 넣어두시면 1억 이상이라는 수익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은 충분히 기대해 보실 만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영상에서 이 기업의 이름을 공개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움하고 저를 삭증하고 심지어 종목을 팔아 돈을 버는 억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구독자의 심지 확인하고 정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 정보만 넘겨드리냐? 아니고요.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 생활을 해오며 쌓아온 정보와 팁들. PDF 파일 전부에서 같이 보내드리고 간단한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하단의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에 들어가셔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신 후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업자인지 아닌지 확인 후에 빠르게 정보 넘겨드리고 있는데 저 지선우는 절대 금전 요구 없으니 누군가가 저를 삭진해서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이 종목을 받아서 공부하시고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